반갑습니다. 애터미화 김미아입니다. 오늘은 애터미의 수출 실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라고 하는 회사가 정말로 자랑할 것이 많은 회사이거든요. 그 중에서 애터미의 수출 실적은 진짜 진짜 자랑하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마침 기사가 실려서 이 기사를 통해서 애터미의 수출 실적을 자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 기사가 이렇습니다. 애터미 국내 주요 유통기업 중 수출 일 위다. 이렇게 기사가 올라와 있는데요. 이 기사는 씨이오 스코어 기관에서 최근 십 년간 수출 실적이 공시된 열일곱 개 주요 유통기업을 조사했더니 애터미가 일 위더라 라는 기사고요. 지난해 매출 대비 수출 비중 삼십 점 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 반면 업계 평균은 십 퍼센트 미만이더라 라는 겁니다. 엄청난 성과를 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먼저 잠깐 씨이오 스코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애터미 사업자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씨이오 스코어는 이천십이 년에 설립이 된 기업 경영 분석 전문 연구소 기업입니다. 기업 및 경영진들에 대한 여러 가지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업자들이 알아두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지난해 삼십 점 일 퍼센트라고 했는데 그러면 지난해에만 애터미가 유독 수출을 잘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자, 이제 기사를 들어가 보면 국내 대표 유통기업 수출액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 년치가 나와 있는데요. 애터미와 비교되는 그 유통회사들이 엄청난 회사들입니다. 이마트, 신세계 인터내셔널, 현대홈쇼핑, 롯데쇼핑 할인점, 신세계, 롯데쇼핑 백화점 이 여섯 개 회사들과 비교를 해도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숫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압도적으로 애터미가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십 년 누적액을 보더라도 정말 이 탁월한 이 수출 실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건 엄청난 숫자죠. 자, 이제 기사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유통기업 애터미의 감사보고서 기준 이천이십 수출 실적이 국내 주요 유통기업 가운데 일 위에 오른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이는 국내 유통산업 전반이 내수 침체와 글로벌 불확실성에 따른 성장 정체를 겪는 상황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성과다. 애터미는 이천십일 년 오백만 불 수출탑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억 불 수출탑까지 순차적으로 수상한 바 있다. 애터미의 최근 십 년간 누적 수출액은 일조 칠천구백육십육억 원으로 같은 기간 아까 비교했던 여섯 개 유통기업의 누적 수출 총합에 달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엄청난 거죠. 뿐만 아니라 애터미의 해외 진출은 이천구 년 창업 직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됐는데 국내보다 해외 매출이 열 배 이상 많은 회사를 만들겠다라는 목표를 천명하면서 창업 이듬해인 이천십 년 미국 시애틀에 첫 해외 법인을 설립했고 이후 일본, 캐나다, 멕시코, 독일, 영국, 러시아, 필리핀 등 한국 포함해서 이십칠 개국으로 영업망을 확충했으며 북미, 남미, 유럽, 아시아, 오세아니아 등 모든 대륙에 진출했고 또 더욱더 진출을 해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해외법인 매출은 이천십 년 사십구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조 이천사백구십사억 원으로 이백오십 배 이상 증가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같은 기간 연평균 성장률은 사십팔 퍼센트에 달했다. 정말 애터미가 이 해외 수출 실적이 엄청나다라는 것을 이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수출할 수 있었는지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는 좋은 품질의 제품을 더 낮은 가격에 제공하겠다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원칙을 고수하고 있다. 박한길 회장님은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소비자는 몰려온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애터미를 운영을 했고 이 해외 소비자에게도 효과적으로 통하고 있다. 또 유통업계 전반에서 해외 시장을 새로운 돌파구로 삼는 흐름이 확대되고 있는데 점포 기반의 한계를 갖는 오프라인 유통과는 달리 애터미는 온라인 플랫폼 기반의 직접 판매 방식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의 진입 장벽을 효과적으로 극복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애터미는 자사 제품의 수출뿐만 아니라 국내 중소기업과의 전략적 협업을 통해서 품질은 우수하지만 해외 판로가 제한된 제품들을 글로벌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고 있고 대표적으로 헤모힘과 바로 노니 등은 애터미 유통망을 통해서 세계적인 히트 상품으로 자리매김했다. 애터미는 단순 납품이 아닌 공동 기획, 제조, 해외 진출까지 아우르는 협력 구조를 통해 국내 중소기업의 수출 리스크를 줄이고 안정적인 해외 진출 기반을 제공했다 알 수가 있고요. 또한 애터미가요, 한국에 있는 제품을 해외로 일방적으로 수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법인에 있는 우수 제품을 발굴해서 애터미라고 하는 글로벌 유통망을 통해서 전 세계에 어, 실어 나름으로써 진출한 나라들의 산업 성장에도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애터미 관계자는 절대 품질, 절대가 전략과 중소기업과의 상생 구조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대한민국 제품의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다며 앞으로도 국내 유통산업의 새로운 성장 모델로서 해외 시장 개척과 파트너사 동반 성장에 주력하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 멋진 기사 아닙니까? 저는 이 기사를 모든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애터미 제품, 아, 그거 싼데 뭐 좋겠어? 생각하면서 아직도 애터미 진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또 사업을 경영하신 분들이라든지 수출하는 기업의 이 애터미의 성과가 정말 놀랍다라는 것을 단박에 아실 수 있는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유통회사에서만 애터미가 이렇게 대단한 회사냐, 애터미가 이렇게 독보적인가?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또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가, 제가 애터미를 시작하고 나서 처음 놀랬던 거 미국과 일본에 이미 수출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처음에 삼백만 불 수출탑을 받고 오백만 불, 칠백만 불, 천만 불, 이천만 불, 삼천만 불 계속 일억 불, 삼억 불 수출탑까지 계속 경신하면서 받아왔거든요. 그때마다 저는 아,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나라니까 수출을 많이 해야지 먹고 사는 나라니까 수출하는 기업이 엄청 많구나라고 그냥 막연히 생각을 했는데 매년 십이월이 되면 무역의 날 행사를 하고 이렇게 수출탑을 받은 기업들이 신문에 기사로 실리거든요. 그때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머? 의외로 수출탑을 받는 기업들이 숫자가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애터미가 삼억 불 수출탑을 마지막으로 받았거든요. 삼억 불 다음에 사억 불이에요. 좀 시간이 지나야지 또 사억 불, 오억 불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억 불 수출탑을 받았는데 그때 마지막으로 받은 그 해에 수출탑 실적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일 년도에 삼억 불 수출탑을 받은 회사가 이백육십사 개 회사고요. 오백만 불이 백구십일 개, 칠백만 불, 천만 불, 이천만 불 해서 일억 불까지 기업들의 숫자가 나오는데 전체 합쳐보니까 천이십삼 개사가 수상을 했더라고요. 어때요? 많은가요? 저는 생각보다 너무 적어서 놀랬거든요. 우리 자동차 관련 기업들, 반도체, 그다음에 뭐 조선업 뿐만 아니라 우린 아직도 제조업이 굉장히 어, 잘 되고 있는 나라란 말이에요. 해외 수출을 꽤 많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 기업이 있겠습니까? 자, 이거보다 좀 더 많이 수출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일억 불 이상으로 수출하는 기업들은 여기 다음 장표에 나옵니다. 자, 이억 불 열한 개사, 삼억 불 일곱 개사에 짜잔 이렇게 애터미가 올라와 있는 거죠. 애터미가 이 삼억 불 수출탑을 받았고요. 사억 불 두 개사, 오억 불 한 개사, 육억 불 세 개, 칠억 불 두 개사, 팔억 불 두 개사, 십억 불 다섯 개사. 와, 천백억 불 삼성전자 한 개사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백억 불부터 이억 불까지 수상한 기업들이 삼십사 개로 나타나서 애터미가 이 삼십사 개사 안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애터미가 우리나라의 수출 기업 중 삼십 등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거 아닙니까? 이거를 아직도 애터미를 모르는 분들에게 꼭 알려주자. 이 영상을 애터미를 제대로 알려드리고 싶은 분들에게 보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애터미가 정말 좋은데 정말 싸다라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시죠? 좋으면 비싸고 싼 건 비지떡 아닌가? 별로 안 좋으니까 싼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하나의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금융감독원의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재무제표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손익계산서를 보면 이렇게 매출액이 있고 매출 원가가 나와 있어요. 자, 매출액과 매출 원가는 굉장히 중요하죠. 애터미는 유통회사입니다. 유통회사는 물건을 띄어오는 가격인데요. 매출 원가가 낮은 게 좋을까요? 높은 게 좋을까요? 회사 입장에서는 매출 원가가 낮을수록 좋은 거죠. 예를 들면 만 원의 물건을 팔 건데 삼천 원에 받아오는 게 좋겠어요? 사천 원에 받아오는 게 좋겠어요? 당연히 회사 입장에선 삼천 원에 띄워오는 게 회사한테는 더 이득이죠. 그런데 매출 원가가 애터미가 훨씬 더 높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등 하는 암웨이가 매출 원가가 삼십칠 퍼센트고요. 이 등 애터미가 사십칠 퍼센트, 삼 등 피엠 인터내셔널이 삼십구 퍼센트, 사 등 하는 뉴스킨이 삼십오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애터미 사업을 진행한 지 십이 년이 됐는데 사십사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반면에 다른 회사들이 사십 퍼센트를 넘는 거를 한 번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터미의 매출 원가는 굉장히 높다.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매출 원가가 높은 게 유리하지 않은데 매출 원가가 높은 이유는 둘 중에 하나겠죠. 씨이오가 좀 무능해서 매출 원가를 높게 받아왔든가, 안 그러면 정말로 좋은 제품을 받아왔든가. 그렇지 않습니까? 두 개밖에 없겠죠. 애터미는 정말로 성과를 잘 내고 정말 유능한 씨이오를 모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능해서 <laughs> 원가가 높을 리는 없죠. 정말로 좋은 제품을 가지고 왔다라는 걸 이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전자공시 시스템은요, 로그인 없이 누구나 열람할 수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매출 원가가 높으면 기업 경영 잘 못하는 거 아니야? 절대 아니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씨이오 스코어에 오백 대 기업 주요 유통사 사십사 개를 대상으로 안전성을 조사한 내용인데요. 애터미가 유통사 중 주요 안전성 지표가 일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유동 비율이 사 위로 나타났고요. 영업이익률이 일 위, 부채 비율이 일 위로 애터미가 매출 상위 오백 대 기업 중 유통사 사십사 개 기업 중에 일 위로 나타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운용도 굉장히 잘하는 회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애터미 사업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시스템 소득을 만들고 있는데 애터미가 망하면 보상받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애터미는 성과도 잘 내지만 안전성 지표도 일 등이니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애터미 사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애터미는 일방적으로 해외 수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법인에 있는 좋은 제품들을 애터미라고 하는 유통망을 통해서 전 세계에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이것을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유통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애터미의 해외 진출 전략은 지에스지에스, Global Sourcing Global Sales입니다. 전 세계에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 부합하는 제품을 수급해서 애터미 글로벌 판매망을 통해 판매하는 지에스지에스 전략을 통해 애터미는 글로벌 유통의 허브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지에스지에스 전략은 소비자를 사랑하는 애터미의 마음이 구체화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애터미가 진출한 국가가 많아질수록 더 많은 시장과 더 많은 공급처를 확보함으로써 점점 더 활성화될 것입니다. 지에스지에스 전략이 활성화되며 애터미의 해외 법인들은 현지에서 제품을 소싱하고 해외 수출까지 하는 종합유통법인으로 한 단계 성장하게 됩니다. 지에스지에스 전략이 소비자가 주인이 되는 경제 생태계 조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에스지에스 전략으로 소비자들은 미처 알지 못했던 지구상 구석구석의 매스티지 제품들을 애터미를 통해 만나고 구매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건 엄청 똘똘한 전략이죠. 이 전략 때문에 애터미가 진출해 있는 나라들의 위상도 올라가고 경제 생태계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애터미라고 하는 회사의 입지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린 애터미 사업자이기에 앞서서 애터미 소비자인데요. 세계에 있는 좋은 제품들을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는데 더 편리하게 구입을 하면서 이 구입하는 이 행위 자체가 우리에게 소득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일인 거거든요. 이 사업적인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지에스지에스 전략을 제대로 이해하신다 그러면 정말 소름 끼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지에스지에스 전략은요, 애초에 계획했던 거 이상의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백만 달러 이상입니다. 이건 엄청난 거죠. 지에스지에스 많은 제품들이 팔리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없지만 제가 캄보드추를 말씀을 드리자면 캄보디아의 캄보드추는 굉장히 유명한 후추라고 하더라고요. 아, 요리를 좀 아시는 분들은 이 캄보디아의 캄보드추가 유명하다라는 걸 알고 계신다고 하는데 제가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 캄보드추를 애터미 유통망에 얻는 순간 이 캄보디아의 후추 농장이 활성화되겠죠. 수출을 하려고 그러면 더 많은 생산량이 나와야 되고 생산량을 늘리면 여기 늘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고용이 창출이 될 거고 이분들이 또 고용을 돼서 소득을 받게 되면 그분들이 그 받은 월급으로 밥도 먹고 애들 학교도 보내고 애들 옷도 사주면서 경제 활성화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캄보드추 하나 런칭하는 것만으로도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이 지에스지에스 전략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애터미는요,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의 성공을 실현하는 애터미라고 나와 있습니다.
맨 하단에 보면 당사가 펼치고 있는 소비자 중심 네트워크 마케팅은 소비자에게 유리한 제품을 엄선해 판매함으로써 백화점이나 할인마트는 물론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등과 경쟁하는 유통 채널입니다. 소비자에게 유리한 제품이라는 것은 더 좋은 품질에 더 합리적인 가격을 갖춘, 다시 말해 품질과 가격에서 어떤 유통보다도 경쟁력 있는 제품을 뜻합니다. 이를 통해 당사의 지상 목표인 고객 만족을 넘어서 고객의 성공을 실현하는 애터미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라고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회사 소개를 클릭을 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글입니다. 저는 이걸 볼 때마다 굉장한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애터미는 그저 소비만으로도 소비자에게 이득을 주는 소비자 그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마트 체인지만 함으로써 좋은 제품을 싸게 살 뿐만 아니라 애터미의 제품들이 모두 다 point value라고 하는 점수가 붙어 있어서 이 점수를 모아서 일정 포인트가 되면 수당을 받을 수가 있고요. 나는 소비자만 하는 게 아니라 사업도 할 거야. 그래서 노후 문제뿐만 아니라 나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겠어 라고 해서 사업을 한다 그러면 누구에게나 이 사업의 기회가 균등하게 제공해서 사업 성공을 위해 애터미가 시스템을 마련해 놨기 때문에 고객의 성공을 도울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고객의 성공을 실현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것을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애터미의 수출 실적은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뿐만 아니라 또 유통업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어떤 기업과 견주어도 탁월하게 어, 실적을 내고 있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애터미에 대해서 폄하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보여드려서 많은 분들이 애터미를 올바르게 알고 애터미를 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